i5 좀 많이 보셨고 요즘 또 많이 나가고 하잖아요. 근데 그 i5 중에서도 xDrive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사륜구동은 못 보셨죠? E가 X로 바뀐 건데 디자인은 오늘 제가 좀 킵하겠습니다. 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이 많이 아시는 그런 디자인과 동일한데 이제 성능이라든지 이런 제원 이쪽으로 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이제 xDrive가 출시가 되면서 공식 더블유엘티피 인증 주행거리는 오백삼십팔 킬로미터가 찍혀요. 근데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조금 더 줄어들겠죠. 그래서 이제 제원상으로는 사백십사 킬로미터, 기본 eDrive보다는 조금 더 줄어들었죠. 한 대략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줄어들었는데 지금 제가 이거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구십구 퍼센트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구십구 퍼센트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보시면 주행거리가 사백칠십삼 킬로미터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같은 날씨에, 그리고 설령 지금 같은 날씨가 아니더라도 저희가 오백 킬로미터는 충분히 갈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키로수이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거예요. 기존 이렇게 제원상보다는 최소 칠십, 팔십 킬로미터 정도는 더 주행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 와중에서 또 회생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반영된다라고 하면 뭐 부산 정도는 한 번에 갈 수 있을 정도의 지금 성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주행거리에 대한 부분은 요즘 이제 걱정 거의 안 하시는 상황이고, 어, 차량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일억 삼백만 원, 그리고 이제 M스포츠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일억 오백팔십만 원, 이제 엠육십아이 고성능 같은 경우에는 일억 삼천칠백만 원 정도까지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